일단은 이찬 선수가 좀 저돌적인 드리블로 파울을 얻어냈던 게 어떻게 보면은 좀 크게 어, 도움이 됐던 것 같고 어, <laughs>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네. 근데 뭐 일단은 이제 그런 역할이 될 나이가 된 것 같아요. 뭐 그래서 뭐 익숙, 익숙하진, 않, 익숙하진 않지만 어, 어린 선수한테 좀 조언을 좀 많이 해주려고 하고 있고, 뭐 규성 선수는 어떻게 보면 오랜만에 복귀했기 때문에 들어가서 그냥 어, 재밌게 하고 와, 행복하게 하고 와라고 했는데 또 좋은 결과까지 내니까 또 한 동료로서 또 선배로서 되게 뿌듯했던 것 같습니다. 네, 가나전도 뭐 정말 좋은 경기를 했으면 좋겠고 또 많은 팬분들 앞에서 또 재밌는 축구 또 좋은 결과로 이번 어, A매치가 어떻게 보면 올해가 마지막 경기인데 어, 승리로 많은 축구 팬분들한테 어, 다시 만나려면 삼월이잖아요. 꽤 오랜 시간 동안 어떻게 보면 저희가 만나지 못하게 되는데 그 시간 동안 저희가 어, 그립지 않도록 좀, 좀 그런 재밌는 경기 어, 펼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뭐 일단은 뭐 어떻게 골을 넣냐보다 뭐 경기를 이기는 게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어, 선수라고도 오늘 경기하기 전부터 어떻게 경기를 이겨서 이 좋은 분위기를 계속 어, 이어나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나눴, 나눴던 것 같은데 일단은 첫 번째 목표가 오늘 경기에서 승리하는 거였기 때문에 그런 거를 또 어, 실천으로 또 경기로 보여줘서 어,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뭐 요새는 뭐 너무나도 분석도 많이 하시고 또 상대팀의, 상대팀도 저희를 분석을 많이 하고 저희도 상대팀을 많이 분석을 하다 보니까 요새는 축구 게임보다는 조금 더, 어, 전략적 게임 같아요. 뭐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그런 걸로 인해서 공격이 더 안, 안 막힐, 안 막힐 때가 있고 또 저희가 또 저, 저쪽 공격을 좀 잘 막아낸 것처럼 무실점으로 경기를 치러낸 것처럼 이렇게 항상 쉬운 경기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와중에서도 이런 세트피스가 어떻게 보면은 가장 강, 강력한 큰 무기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뭐 저뿐만 아니라 또 헤딩을 잘하는 선수들도 있고 킥력이 좋은 선수들도 분명히 많기 때문에 뭐 경기력이 분명히 아쉬울 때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은 이런 승리를 챙겨가는 게 어떻게 보면은 가끔은 더 중요할 때가 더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뭐 이런 와중에서도 경기를 또 저희가 이기지 못하면 더 쓰라리기 때문에 이런 습관은 저는 나쁘진 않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또 뭐 그라운드 컨디션이 보셨다시피 뭐 백 퍼센트의 컨디션이 아니었기 때문에 조금 더 저희가 원하고자 했던 플레이를 어, 할 수 없다, 없었던 것들이 조금은 뭐 아쉬웠다라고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. 하루하루 열심히 하다 보면 또 그게 어떻게 또, 어, 앞에 있지 않을까요? 그런 거를 신경 쓰기보다는 뭐 다가오는 월드컵에서 어떻게 저희가 플랜을 가지고 어떻게 초점을 맞추고 또 제가 어떻게 플레이를 해서 또 팀원들을 도와줄지를 조금 더 많이 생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너무 기뻤고 뭐 사실 들어가서 그냥 재밌게 하라고 얘기를 해줬던 것 같아요. 끝나고 규성이한테 그냥 농담으로 야 규성아 형이 힘줘서 골 넣은 것 같다 약간 이렇게 농담으로 이렇게 했는데 어, 사실 그런 힘든 상황이 있으면 분명히 또 좋은 시간이 분명히 돌아올 거라고 규성이가 오늘로 어, 모든 사람들한테 또 축구선 앞으로 축구를 하고 있는 친구들도 그렇고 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친구들한테도 이렇게 좋은 본보기가 될 수 있어서 너무나도 기뻤고, 규성이가 이렇게 또 좋은 모습으로 또 건강한 모습으로 대표팀에 복귀해서 어, 멋진 모습으로 골까지 기록한 게 어, 팀한테 엄청나게 좋은 효과를 발휘한 것 같습니다. 일단 말씀하신 것처럼 감독님께서 그렇게 말씀해 주셨고요. 뭐 경과, 경기 결과를 가져와야 된다라고 어, 좀 강력하게 얘기를 해주셨고, 선수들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되게 동의하는 분위기였어요, 라커룸에서. 그리고 또 저도 뭐 선수한테 조급해하지 말고 분명히 찬스 오니까 어, 사실 이게 급하다 보면 저희 플레이가 안 나올 때가 분명히 마-, 더 많기 때문에 이런 상황일수록 좀 더 침착하게 저희가 이기는 습관을 가지자고 했고, 어, 희찬이도 옆에서 또 엄청 어, 강한 목소리를 어, 내서 또 동료 선수들이 또 그런 어, 말들 또 저뿐만 아니라 모든 선수들이 그렇게 한, 하나의 뜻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들이 어, 후반전 경기장에서 좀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. 친한 거 맞죠? <laughs> 농담이고, 어, 뭐 너무나도 뿌듯하고, 제가 뭐 협회에서 인터뷰했다시피 제가 볼 때는 그런 백 경기라는 엄청난 큰 업적을 이룰 수 있는, 어, 또 그럴 자격이 있는 선수는 이재성 선수라고 생각을 해요. 경기장 안팎에서 정말, 어, 모든 선수를 위해서 정말 희생하는 어떻게 보면은 가장 중요한 선수인데, 어, 뭐 항상 건강하게 또 팀 옆에 동료로서 항상 저를 위해서 또 많이 희생해주고 이런 역할들, 역할에 있어서 진짜 너무나도 고맙게 생각하고, 어, 뭐 아직도 기억이 나요. 재성, 재성이랑 뭐 제가 십육 세부터 중등연맹 때부터 항상 이렇게 발을 맞춰오면서 같이 성장하면서 뭐 재성이는 전, 고대에서 전북으로 가고 뭐 저는 어릴 때 유럽으로 나가면서 이렇게 항상 그래도 재성이의 이런 커리어를 좀 팔로우를 많이 했었는데, 여기서 대전에서 우즈벡이랑 경기할 때 아직도 기억에 남는 게 재성이랑 이렇게 플레이를 막 주고받았던 그런 플레이가 아직도 기억에 머릿속에 생생하게 남는데, 그런 것들이 아직까지 이렇게 이어진다는 건 어떻게 보면은 정말 좋은 관계를 맺고 있고, 또 앞으로 이 친구가 더 많은, 어, 찬사 또 칭찬을 많이 받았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, 어, 뭐 가족들하고 정말 좋은 시간 보냈으면 좋겠고, 아마도 대한민국 축구 팬분들이라면 이 친구를 모두 진심 어린 축하로 해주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네, 일단은 뭐 매 경기 매 경기가 저한테는 어떻게 보면 한 경기 한 경기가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고 감회가 좀 새롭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, 뭐 월드컵이라는 거는 뭐 당연히 지나간 일이고, 또 저희가 또 앞으로 다가오는 거를 생각하는 게 저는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, 지나간 것들보다 앞으로 다가오는 월드컵에 대해서 저희가 어떻게, 어, 경기를 또 월드컵을 잘 준비해야 될지를 생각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분명히 어려운 상대고 정말 또 오늘 또 볼리비아도 정말 너무나도 열심히 해서 좀 고맙다는 말 여기서 해주고 싶은데, 또 가나 팀도 상당히 또 볼리비아랑 또 다른 스타일의 축구를 수-, 추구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저희한테 경기장에서, 어, 부딪히고 또 경험해보면 또 앞으로 저희 팀이 앞으로 나아가는데 분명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자신 있습니다.